웃으면서 해요. 막 쇼크 받는 것처럼 막 아, 어떻게 착한 우리 아이한테서 이런 행동 나왔지?
음, 어, 어, 어,
<gasps> 엄마는 어 너무 놀랬어 지금.
어, 어, 어.
좀 쉬어야 돼. 약간 이렇게 나와요.
아, 여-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 오늘은 정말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어요. 요즘 굉장히 핫하신 교수님이신데요. 예, 메타인지 학습법을 쓰신 리사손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laughs> 어, 어, 저도 너무 감사하고 너무 신났어요.
여기까지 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저도요.
<laughs> 아, 예. 제가 이제 이 학년 아들 있잖아요.
아, 네, 예.
기욱이 이제 좀 유명하잖아요.
네.
책, 책에 나와서.
<laughs> 강의 많이 들어.
근데 기욱이가 이 학년이니까 선생님이세요.
네. 네, ebs.
기욱이 선생님 이비에스에서 오늘 아침에 그렇게 말했어요.
네.
막 엄마 오늘 내 선생님 만나러 가?
어,
그래서 맞아.
네.
그러니까 엄마 잘해야 돼.
어, 귀여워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신나가지고 예.
네, 아, 정말 부끄럽기도 하고, <laughs> 고맙기도 하고, 예.
<laughs> 어, 너무
네, 제가 이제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좀 찾아봤는데, 교수님이 두 아이를 키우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아이들을 키우, 아, 예, 그쵸.
모두 다 알죠.
강의에서 많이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굉장히 좀 관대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별로 아이들에게 잔소리를 안 하실 것 같다. 그런 엄마실 것 같다라는 느낌이 받았는데 어떠세요?
네. 진짜 잔소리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오, 네.
근데 속으로는 욕심 있죠. 불안한 거 있죠.
어, 네.
근데 아무 소용 없을 것 같아서.
음,
그리고 더 스트레스 주고 아이들을 스트레스 받으면 스트레스를 못 견뎌요.
음,
그게 너무 힘든 그 감정이니까 아예 그냥 빠져나오는 게 더 학습에 도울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아, 네. 잔소리를 하면서 교수님도 그 스트레스를 이제 견디기 힘드시러 하시는 거고.
네. 어, 힘들죠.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런 상황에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제가 스트레스 받을 때 그때 들어가죠.
네. 그럼 이런 스트레스 관련된 것도 좀 메타인지와 관련이 있으시다, 있다는 거죠.
네, 네. 메타인지는 이제 생각하는 거잖아요. 생각에 대한 생각.
어, 네.
그게 메타인지인데 전두엽에서 나오는 힘이에요.
음, 너 전두엽이요.
네, 바로 앞에 부분, 뇌 부분.
네. 아, 네.
스트레스가 있으면 전두엽을 못 써요.
네. 어, 어, 그러니까 어떤 감정이 통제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제 이성적으로 판단하기가 힘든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생각을 아예 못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습관들만 나와요. 네, 습관들만 나와서 그럴 때 보통 잔소리예요. 네, <laughs> 그냥 그때 바로 이제 불안한 거, 불안한 감정들 딱 나오는 거 아이한테 "헉, 왜 빨리 못했어?
음, 네,
이거 왜 틀렸어?"
맞아요.
막 약간 그때 나오는 거예요.
네. 이- 이제 악순환인 것 같아요.
생각을 못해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는 그게 이제 감정이 통제가 안 되니까 메타인지가 발휘가 안 돼서 또 내 감정이 그대로 전달이 되고 그러면 또 스트레스가 서로 쌓이고.
네, 네. 그대로. 또 그게 사이클이 계속 올라가서 처음부터 안 들어가는 게 큰 용기가 필요하죠.
예, 예, 예. 음, 아, 아, 네.
왜냐면 우리 다 아이가 잘했으면 좋겠고 빨리 실수 없이 했으면 좋겠는데 그 불안한 것을 무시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쵸.
근데 그게 용기가 필요한데.
맞아요. 불, 불안한데 잔소리를 하지 않고 좀 그거가 용, 예, 아이가 그냥 내버려 둘 수 있는 게 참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그게.
네, 정말 용기 필요하고, 근데 이제 내버려 두는 거는 떠나는 게 아니고, 그래도 옆에 있으면서 조용히 있는 거.
네. 음, 음. 어, 방임은 하지 않되 이제 관심은 갖고 있는 그런 상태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혹시 아이가 질문 있으면, 뭐, 엄마 이게 뭐지?
네.
뭐 이거 도와줘 조금?
네.
그때는 도와주려고 하죠.
음, 음.
그래서 아예 뭐 집 나가고 그런 엄마 아니에요.
네. <laughs>
<laughs> 그래도 이제 메타인지는 진짜 이제 솔직히 집 나가는 게 용기 필요 없죠.
네. 그, 그쵸, 그쵸.
애, 아이 안 보이잖아요.
그게 오히려 이제 용기가 필요 없는 거고, 그냥 제 아이를 이제 지켜보는 게 오히려 그 불안함을 견딜 수 있는 그런 용기라는 거죠.
네, 네, 네. 이게 올라, 네. 그게 불안한 게 올라가는데 지켜보면서 너무 사랑스럽네. <laughs> 이렇게도 학습하는구나.
어, 제가 이제 궁금한, 갑자기 궁금해진 거는 이제 교실에서 저도 약간 허용 범위가 좀 넓은 교사예요.
네, 네,
왜냐면 애들한테, 학생들한테 잔소리를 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잔소리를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아이들이랑 약간 그런 긴장 상태에 들어가는 그 상황 견디기가 힘들어서 그냥 웬만하면은 그냥 놔두는 그런 그래, 그런 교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위험한 거, 진짜 아이들한테 좀 안 되는 것만 좀 지적을 하려고 하고 웬만하면은 좀 이제 아이들한테 자율권을 주려고 하는데 교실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좀 간을 보는 거죠. 이 정도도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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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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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테스트 계속 하는 거죠.
저도 아들을 키우면서 애가 이제 어, 해도 되나?
네,
이렇게 하, 할까봐 이렇게 좀 올라갈까봐 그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정도의 스탑을 해줘야 되나? 어, 이런 걱정도 좀.
네. 근데 이제 아이가 나쁜 태도, 거짓말, 나쁜 짓 할 때 그때는 되게 무서운 엄마예요.
음, 음.
네.
아, 음, 어, 단호하게?
아주 무섭게 아니고 근데 아주 펌하게 한국말로 어떻게 말하죠? 아주 네, 그렇게 아이한테 나가면 아이가 배우는 것 같아요.
네.
아, 학습은 엄마가 나를 믿는구나.
어, 음, 음, 어, 어, 어,
내가 하는 속도로 나가면 되는구나. 근데 버릇, 태도. 이거는 아, 엄마가 되게 이제 테스트를 다 해봐도 limit이 있어요.
어, 아, 아, 어, 머릿속에 저도 정리가 됐어요, 딱.
그거를 배우니까 그거를 딱 멈추게 해요. 어.
그러니까는 가치관이나 뭔가 예절이나 이런 행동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은 분명히 하되, 예, 학습에 있어서는 어, 그래, 네가 실수할 수도 있고, 어, 또 엄마가 불안하지만 그거 너 해봐라 한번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신다라는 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말씀이.
네. 네, 분명하게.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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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우리 이 학년 아이들, 더 어린 애들 계속 테스트를 할 거잖아요.
네. 음. 네.
막 부모들 얼마나 할 수 있는지.
<laughs> 네, 네.
근데 그때는 테스트를 하면서 나쁜 뭐 이렇게 행동 나올 수 있잖아요. 뭐 때리거나 뭐 이런 거.
네. 네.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막, 막 어, 우리 착한 아이. 우리 착한 아이.
음.
어, 되게 놀랬어, 엄마. 착한 아이가 어떻게 때려?
어.
어, 너는 똑똑하다.
음, 음, 음.
너는 이쁘다. 이런 건 안 좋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뭘 나쁜 짓 하면은 그때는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헉, 우리 착한 아이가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하지?
음. 음. 그 말씀 안에는 믿음이 들어있죠. 우리 애는 착하다라는 전제 조건을 이미 갖고 계시니까 어떻게 착한 아이가 갑자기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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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원래 우리 아이면은 보이지 않은 행동인데 이런 믿음이 마음속에 있, 있으신 걸 표현하신 거네요.
네, 네. 네, 웃으면서 해요. 막 쇼크 받는 것처럼.
음, 어,
막, 아, 어떻게 착한 우리 아이한테서 이런 행동 나왔지?
어, 어,
엄마는 어, 너무 놀랬어, 지금.
어, 어, 어.
좀 쉬어야 돼. 약간 이렇게 나와요.
아, 여기 되게 스킬이 딱딱 나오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되게 연습 많이 했어요.
아, 연습을 딱 따로 하셨어요?
네, 연습까지 해- 하고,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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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네,
네. 엄마가 이제 유도를 하신 거네요. 이제 너는 착한 아이야 라고 딱 만들어 놓고, 어, 아이도, 아, 맞아. 그래, 난 착한 아이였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실수를 하는데 계속, 어, 창피하게, 어, 어, 엄, 어, 엄마한테, 어, 막 쪽팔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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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런 거예요. 근데 메타인지 관, 관계돼 있어요.
네, 네.
네.
어떻게, 어, 네,
왜냐하면 메타인지는 이제 자기 자신의 거울이거든요.
네,
이제 한국에 와서 이런 책도 쓰고 했는데 이제 학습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요.
네.
메타인지 높이면 뭐 이제 학교에서 잘한다.
그쵸. 네.
근데 그게 이제 연구 나오기 나오기 시작할 때는 학습하고는 아무 소용 없었고 그냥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뭐 살아가면서 그게 원래 메타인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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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메타인지가 학습이 아니라 그냥 나 자신을 좀 살펴본다 이런 거네요.
그래서 예, 네.
어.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할 때 아이한테 어, 너 원래 착한 아이인데 그러면은 자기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 네, 거울 보면서 아, 나는 맞아.
음, 돌아보는 거지.
착한 착한 애였는데 그래서 그렇게 이제 찾는 것 같아요.
<laughs> 였지.
자기 자신을.
어, 그러니까 내, 내 자신의 모습을 이제 엄마가 말을 하면은 메타인지를 돌려서 아, 그래, 나의 착한 아이의 모습을 좀 다시 생각해보면서 착한 아이로 만들어져 가는 거네요.
네, 네.
어, 그러면 교수님께서 이 책을 쓰신 것은 아, 내가 이 책을 좀 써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쓰시게 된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몇 명이 어, 책 쓰라고 쓰라고 계속 했었어요.
음, 음. 네, 아, 네.
사실은 안 쓰려고 그랬어요, 처음에.
음, 음.
왜냐면 연구가 아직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변하잖아요.
음, 네, 네, 네.
그게 연구잖아요. 그래서 어, 책을 쓰면은 이게 맞는 답이다. 이게 메타인지, 에, 이게 아닌데.
아, 변하지, 아- 변하지 않는 어떤, 음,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사실은 그렇게 많이 알고 있어요. 이제 연구자들이.
네.
아니, 메타인지를 티칭하면, 우리가 대신하면은 어린 아이들한테 못 배워요.
어,
자기가 원래 실수로 배우는 건데 우리가 어릴 때부터 대신 해주려고 하면은 못 배울 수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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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메타인지의 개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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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좀 뭐 내가 시행착오하면서 내 자신을 알아가는 건데, 근데 지금 요즘에 약간 메타인지가 뜨면서 메타인지를 어떻게 가르쳐야 되지?
네. 네. 네.
여기에 또 집중이 뭐, 무슨, 예.
네, 이게 아이러니예요. 왜냐하면 가르치려고 하는 게 방해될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네.
그 메타인지 자체는 어떻게 보면 가르칠 수가 없는 거네요.
네, 네.
그냥 우리가 그 메타인지 개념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거를 도와주는 것뿐이네요. 어, 그러면은 또 하나 궁금한 게 메타인지를 우리 아이가 메타인지가 있는 아이로 키우고 싶다 하면은 좀 부모님도 메타인지가 발달하면 좋으시잖아요.
네. 정말 좋아요.
어, 근데 이 메타인지가 이 성인이 되어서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네.
아니면 어렸을 때 어떤 골든 타임이 있는 건가요?
골든 타임은 원래 없다고 생각해요. 네.
어,
근데 그거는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언어 배우는 것처럼 어릴 때 실수하면서 배우는 게 더 쉬워요.
어, 네.
네, 더 이렇게 실수를 넘어갈 수 있잖아요.
음, 네.
어른들도 실수하면서 배울 수 있는데 어른이니까 실수를 안 하려고 하니까 메타인지 계속 기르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책에서도 사람들한테 강의할 때 아니 어른들도 메타인지 키워야 된다.
아, 음, 어,
근데 키우는 방법이 뭐를 학습하면서 계속 실수하는 거예요.
어, 어,
사람들 앞에서 다 실수해도 좋고 그리고 메타인지 계속 기르는 거라고.
어. 아. 일 편에서 저희가 이 교수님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렇게 메타인지가 무엇이다라는 좀 느낌이 왔어요.
네. 네.
근데 이제, <laughs> 이제 그 메타인지를 아이들한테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인 방법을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네.
우리 이 편 영상에서 같이 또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네, 좋아요.
네.
<laughs>
<laughs> 네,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교수님과 지금 메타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 메타인지가 좀 무엇인지 아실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시죠? 그래서 우리 이 편에서요, 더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해요. 그럼 이 편에서 만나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